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똑똑똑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똑똑똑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너는 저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한 번 더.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한 번 더. 주를 기뻐하라. 한 번 더. 주를 기뻐하라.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I wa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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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I dance tonight. I wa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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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Jump. I wanna jump tonight. I wanna jump tonight. I wanna jump tonight. I wanna I wanna jump tonight. I wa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Lord. More, more, more. I want more, more, more. More. We praise you. Yeah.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기쁜 주일을 기억하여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부모님을 속상하게 해드리거나 친구를 미워했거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했다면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고 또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긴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로 인해 어려움에 빠진 이웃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22일부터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이지만 안전하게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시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유일한 구원 되신 예수님을 믿는 선생님들과 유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집중하여 귀 기울이도록 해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 지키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년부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만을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생각하면서 지냈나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고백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만약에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셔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사랑이 많으신 사랑의 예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예수님은 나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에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치료자 되시는 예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고백을 담아서 예수님을 부르고 있나요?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들여다보아야 해요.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을 고백한 한 사람이 나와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많은 기적을 베푸셨어요. 병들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떡 7개와 물고기로 4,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도 하셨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한 질문을 던지며 물어보셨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외치던 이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후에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많이 행하시니까 엘리야 선지자 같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예수님을 예레미야나 다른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이렇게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질문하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 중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가 되는 사람들의 머리 위에 이 기름을 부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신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마음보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기적에 관심이 더 많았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예요. 고백했어요. 이 대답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복이 있다고 칭찬하시며 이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지요. 우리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교회학교 주제의 말씀이기도 하죠. 우리 친구들, 교회는 사람들이 그냥 모이는 모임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모임이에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이 천국의 열쇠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으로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을 고백하는 것도 중요해요. 오늘 베드로가 드렸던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때부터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위해 하실 일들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또 죽으신 후에 다시 부활하신다는 것을요. 그러자 베드로는 나서서 예수님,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안 돼요. 이렇게 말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기는 했지만 고난당하고 죽임을 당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왕이 되셔서 다스릴 그러한 예수님을 기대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한 말씀이 사탄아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씀하시며 꾸짖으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세상 속에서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 요한복음 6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만약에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야? 라고 이렇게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물을 때에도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야. 그리고 예수님은 나를 많이 사랑하셔. 그리고 너도 아주 많이 사랑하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아직 작고 어리고 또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예수님이 부르실 때 믿음으로 고백하여서 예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 삶 속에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승리하게 해주세요. 8월 22일부터 시작되는 바이블 캠프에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는 우리 교회 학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